소고기 새우살. 자, 다음은요. 배달 음식을 주문했다가 황당한 일을 겪었다는 한 남성의 사연입니다. 자, 오늘은 뭘 먹을까? 간만에 소고기. 좋지, 소고기. 이 소고기 중에서도 새우살이라는 아주 귀한 부위에 눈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이 새우살이 어떤 거냐면요. 아, 이거 비싸요. 이런 겁니다.
아, 그래요?
이게 뭐죠?
새우살이라고.
귀한 부위라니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자르는데 눈으로 봐도 이미 맛있습니다. 자, 이제 새우살을 영접해 보겠습니다. 육즙 촉촉한 새우살 한 점. 육향도 좋고 고소합니다.
아주 훌륭해요.
야, 저게요. 소 한 마리, 뭐 흔히들 소 한 마리 잡으면 얼마 나오지도 않는 그런 특수 부위입니다. 근데 이게 뭐 등심보다도 비싸고 안심보다도 비싸고 뭐 나중에 혹시라도 메뉴판 보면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이걸 싸게 판대요. 그래서 이 손님은 야, 뭐 더 볼 것도 없지. 그래서 막 주문을 했나 봐요, 인터넷으로. 집에서 구워 먹으려고. 그리고 집에 배달이 왔는데 저런 게 왔대요. 저거 뭡니까, 저거?
저거 진짜 새우가 온 겁니다.
새우, 진짜 새우가 왔어요?
<laughs> 네, 그것도 새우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비싼 편인 뭐 대하라든지 독도새우 이런 것도 아니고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칵테일 새우가 왔다는 겁니다.
칵테일 새우가?
예, 손님은 저렴한 가격에 그 소고기의 특수 부위를 먹게 됐다고 굉장히 들떠 있었을 텐데 배달 온 음식을 딱 열어봤을 때 얼마나 실망을 했겠어요. 저도 새우살 좋아하는데 그 심정이 너무 공감이 갑니다.
예. 이야, 어떻게 새우살을 시켰는데 진짜로 새우가 왔네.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소고기 특수 부위가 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거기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손님이 공개한 그 가게 메뉴판을 좀 보면요.
어허.
뭐 15,000원짜리 고기만 1인분 뭐 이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고기 부위를 따로 고르도록 돼 있습니다.
아, 저긴 고기 파는 데네, 원래.
그러니까 이제 고기 구이를 골라서 이제 추가할 수 있으니까 당연히 그 소고기 특수 부위 새우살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예.
뭐 한돈 뒷고기 구이는 기본이고요. 여기에 1,500원부터 9,000원까지 추가금을 내면 흑돼지 목살구이, 흑돼지 삼겹살 구이 등 다른 부위를 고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기에 포함됐던 게 바로 직화 새우살 구이. 그러니까 이제 손님은 고기 옵션에 새우살이라는 단어가 있으니까 그렇죠.
당연히 소고기라고 생각을 했지.
소고기 특수 부위인 새우살을 생각했다는 겁니다.
야, 그런데 5,000원. 당황한 손님. 아니, 이게 뭐예요, 지금? 이런 게 왔어요. 그래서 전화를 했대요. 저 파는 곳에다가 전화를 직접 했습니다. 근데 이 가게 사장님 이렇게 답변했대요. 네? 소고기에 새우살이라는 게 있다고요? 두 사람의 대화 직접 들어보시죠.
저는 그 새우가 진짜로 이게 소 새우살이 왜 이렇게 싸지라는 생각을 처음엔 했거든요. 근데 진짜로 새우가 올 줄 몰라가지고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 아, 새우가 너무 싸서요? 아니. 그러니까 새우살이 그 고기에 새우살이라는 부위가 있잖아요. 고깃집이니까 그걸로 알고 주문했는데. 소고기 새우살이라고 있어요. 소고기 새우살이라고는 없어요. 새우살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소고기 새우살 한번 제가 검색 한번 해볼게요. 아, 있긴 있네요, 진짜.
항의하려고 전화를 했는데 사장님이 소고기에 무슨 새우살이 있어요. 새우살 없어요. 야, 아예 모르고 있었어요?
예, 아예 모르신 것 같습니다. 사장님은 소고기 중에 새우살이라는 부위가 있었다는 사실을 정말 몰랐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사장님이 이 손님한테 한 설명을 요약하자면요. 고기만 이제 메뉴에 넣기엔 너무 답답하더라. 그리고 일부 손님 중에는 새우를 찾는 손님, 정말로 새우, 이 새우를 찾는 손님이 있다 보니 메뉴에 새우를 포함한 것이다.
예.
그러니까 이 새우살은 고기 새우살이 아니라 정말로 새우의 살을 판다. 이런 의미였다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칵테일 새우인지 아니면 독도 새우인지 이걸 얘기를 하고 팔아야지 그냥 새우살? 더 이상한데?
그러니까요. 그런데 이걸 정말 몰랐기 때문에 이렇게 기재를 해놨다라는 입장이고요. 심지어는 손님이 주문한 그 정량이 300g이었는데 이것보다 60g을 더 줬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 손님은 2만 원에 총 360g의 새우 구이를 받았다는 것이죠.
잠깐만요. 아까 그러면 새우라도 한번 다시 볼까요? 그 온 게 저게 2만 원어치예요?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 판매한 사장님은 저걸 싸게 해줬다고 지금 인식하고 있는 것 같은데 물건 구매한 손님 입장에서는 어쨌든 2만 원을 주고 소고기 새우살 300g을 받게 될 거라고 잔뜩 희망에 부풀어 있었는데 <laughs> 진짜 글자 그대로 새우가 와서 지금 깜짝 놀란 거고
오. 예. 예. 이게 누가 문제가 있는 걸까요?
이게 지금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저게 소고기를 판매하는 소고기 부위 이름이 쭉 있는 와중에 새우살이라고 써 있었으면 소고기 새우살이라고 기대하는 게 당연한 것 같은데
보통은 새우를 팔면 새우 판다고 하지 새우살 판다고 하나요?
보통 새우 판다고 하는데 그렇게 안 하죠, 잘.
예.
근데 여기는 또 이 돼지고기 이름 쭈르륵 나오는 가운데 뜬금없이 새우살이라고 적혀 있어서 이걸 소고기 새우살이라고 판단하기에도 조금 애매한, 이렇게도 판단할 수 있고 저렇게도 판단할 수 있고 애매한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네티즌 사이에서도 논란이 분분합니다.
예.
네티즌들 사이에서 나오는 얘기가, 아니 그러면 갈매기살 주문하면 갈매기 고기가 옵니까? <laughs> 네, 막 이런 얘기도 나오고, 아니 그러면 메뉴판에 새우살 구이라고 기재하지 말고 새우 구이라고 적었어야 된다.
그렇네. 예. 그러니까 보통은
예, 그런 얘기가 지금 나옵니다. 근데 또 반대편에서 나온 얘기는 뭐냐면 요즘에 식당에서 한우 새우살 먹으면 200g에 6만 원 이상 줘야 되는데 2만 원의 소고기 새우살을 300g이나 주는 집이 어디 있겠느냐라면서 업주를 두둔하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200g에 6만 원은 싼데요. 보통 100g에 6만 원 하는 집들도 많거든요. 저 비싼 새우살을.
그렇습니다.
글쎄요. 앞으로는 새우인지 새우살인지 소고기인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